안녕하십니까. 한경 글로벌마켓 도쿄나우 김일규 특파원입니다. 일본에서 주요 대기업 신입사원 월급 삼십만 엔대 시대가 열렸습니다. 삼십만 엔이라고 해봐야 원화로 이백팔십만 원 수준인데, 앞서 일본은 이른바 잃어버린 삼십 년을 겪으면서 임금 인상을 억제했죠. 그러나 일본 정부가 임금과 물가의 선순환을 통한 디플레이션 탈출에 나서면서 기업들이 앞다퉈 임금을 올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오늘은 일본 임금과 경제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유니클로로 잘 알려진 일본 패스트 리테일링은 올해 삼월 입사하는 대졸 신입사원 월급을 현재 삼십만 엔에서 삼십삼만 엔으로 인상합니다. 원화 기준 삼백만 원을 넘어서는 것인데요. 패스트 리테일링은 일본 증시에서 시가총액 육 위의 대기업입니다. 일본 삼 대 메가뱅크이자 시총 팔 위 대기업인 미쓰이 스미토모 은행은 내년 사월 입행하는 대졸 신입사원 월급을 현행 이십오만 오천 엔에서 삼십만 엔으로 인상합니다. 종합상사나 컨설팅 회사 등과 인재 쟁탈전이 치열해지면서 처우 개선을 서두르고 있는 것이죠. 일본에서 대기업 초봉 인상 움직임이 가속한 것은 이천이십이 년부터입니다. 전문 인력이 부족한 게임이나 아이티 업계 주요 기업들이 경쟁적으로 인상했는데요. 니혼게이자이 신문 조사에 따르면 지난해 주요 기업의 평균 초봉은 약 이십사만 팔백 엔으로 이천이십일 년 대비 팔 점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기업들이 초봉 인상을 추진하는 이유 중 하나는 물가 상승입니다. 작년 봄철 노사 교섭에서 삼십삼 년 만에 최고 수준의 임금 인상이 실현됐지만 물가 상승률은 삼 년 연속 일본은행 목표인 이 퍼센트를 웃돌고 있는데요. 물가를 감안한 실질 임금은 지난해까지 삼 년 연속 전년 대비 마이너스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소득이 낮고 저축이 부족한 젊은 층일수록 생활 보장을 위한 임금 인상의 필요성이 높아진 것이죠. 인재 쟁탈전이 격화하는 것도 초봉 인상을 부추깁니다. 일본 리크루트 조사에 따르면 올해 대졸 구직자 대비 구인수 비율은 일 점 칠오 배로 삼 년 연속 상승했습니다. 일본의 천구백팔십 년대 거품경제 시절 대거 입사했던 버블 세대가 오십 대 후반이 되면서 향후 퇴직자가 급격히 증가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많은 기업들이 신입 채용을 서두르는 것입니다. 일본은 잃어버린 삼십 년을 겪으면서 초봉은 낮은 수준으로 억제되고 나이가 들면서 임금이 인상되는 연공서열이 표준이 됐습니다. 그러나 이제 초봉 인상률이 전체 평균을 웃돌면서 세대 간 임금 격차도 줄어들고 있는데요.
지난해 임금구조 기본 통계조사에 따르면 이십 대 초반과 사십 대 초반의 평균 월급 차이는 십일만 팔천 엔으로 십 년 전인 이천십사 년 십이만 칠천 엔에 비해 구천 엔 정도 줄었습니다. 그럼에도 일본의 임금은 국제적으로 여전히 낮은 수준입니다. 일본 맥도날드에서 한 시간 일하고 살 수 있는 빅맥은 이 점 일팔 개에 그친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이 점 오 개 이상인 미국, 영국 등에 훨씬 못 미칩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이 채용 사이트 인디드의 데이터와 영국 이코노미스트가 발표한 빅맥 현지 가격을 바탕으로 국가별로 한 시간 일하고 살 수 있는 빅맥 개수를 계산한 결과입니다. 작년 칠월 기준 빅맥 가격을 보면 일본은 삼 점 이 달러, 약 사백팔십 엔이었는데요. 오 달러대인 미국, 영국보다 오십 퍼센트 가까이 저렴합니다. 그러나 일본 시급 중앙값인 천사십칠 엔으로 살 수 있는 빅맥은 이 점 일팔 개뿐인 것이죠. 호주 삼 점 구오 개, 영국 및 홍콩 이 점 오육 개, 미국 이 점 오이 개, 캐나다 이 점 삼이 개 등에 못 미칩니다. 특히 일본은 오 년간 영 점 이 개 줄었습니다. 하락폭은 비교 가능한 열한 개 국가 중 프랑스에 이어 두 번째로 큰데요. 물가는 오르는데 임금이 따라가질 못해서입니다. 이 기간 일본 시급은 구백사십 엔에서 십일 퍼센트 오르는데 그친 반면 빅맥은 삼백구십 엔에서 이십삼 퍼센트 인상됐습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일본은 버블 붕괴 후 물가도 임금도 정체됐지만 코로나 사태, 우크라이나 위기 등으로 물건이나 서비스 가격이 오르기 시작했다며 임금 상승이 이를 따라가지 못하는 것이 현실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일본 시급을 달러로 보면 정체가 더욱 두드러집니다. 일본은 이천십구 년 팔 점 육 달러에서 지난해 칠 점 영 달러로 줄었는데요. 엔화 약세까지 겹치면서 싱가포르, 홍콩, 한국 등의 역전을 허용한 것이죠. 한국경영자총협회 조사 결과도 비슷합니다. 오백 인 이상 한국 대기업의 대졸 초임은 천 인 이상 일본 대기업을 크게 웃돌았는데요. 시장 환율 기준 한국은 삼만 오천이백팔십 달러로 일본 이만 사천오백구십삼 달러보다 사십삼 점 오 퍼센트나 높았습니다. 일본은 오백 인 이상 기업을 집계하지 않아 같은 기준을 적용하면 격차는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의 임금 인상 여지는 있습니다. 국제노동기구에 따르면 일본의 노동 분배율은 지난해 오십사 퍼센트로 이천십구 년보다 이 퍼센트포인트 하락했는데요. 미국, 유럽은 오십 퍼센트대 후반입니다. 니혼게이자이는 일본은 소득 분배가 기업에 편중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일본은 낮은 임금, 높은 물가 탓에 소비가 줄어드는 것이 경제의 가장 큰 문제로 지적되고 있는데요. 지난해 일본 경제는 사 년 만에 역성장한 것으로 관측됐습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는 작년 구월 보고서에서 지난해 일본 경제 성장률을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로 내다봤습니다. 정부 압박에 따라 일본 재계는 올해도 임금 인상에 나섭니다. 일본 재계 대표 단체인 게이단렌은 올해 오 퍼센트 이상 임금 인상을 독려하고 있는데요. 임금과 물가의 선순환을 통한 디플레이션 탈출에 기업들이 앞장서 달라는 주문입니다. 도쿠라 마사카즈 게이단렌 회장과 요시노 노모코 렌고, 즉 일본 노동조합 총연합회 회장은 지난달 도쿄에서 간담회를 열고 이천이십오 년 춘계 노사교섭 시작을 알렸습니다. 도쿠라 회장은 이천이십삼 년이 임금 인상의 기점이었다면 지난해에는 임금 인상을 가속화했고 올해에는 이를 정착시킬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게이단렌은 올해 춘투에서 사측 지침을 발표하며 임금 인상을 사회 전체에 정착시키는 것이 게이단렌 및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고 밝혔는데요. 다만 임금 인상 재원을 확보하기 위한 가격 전가는 소비자들의 이해가 필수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게이단렌은 올해 이 퍼센트 수준 물가 상승을 전제로 이에 맞는 임금 인상을 지속하는 데 힘쓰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올해 춘투에서 오 퍼센트 이상 임금 인상을 요구한 렌고의 방침에 대해서도 게이단렌의 방향성과 일치한다고 평가했습니다. 다만 렌고가 중소기업의 육 퍼센트 이상 인상을 요구한 것을 두고는 매우 높은 수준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렌고 집계에 따르면 춘투에서 임금 인상률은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대를 이어왔는데요. 에너지 등 물가 상승에 힘입어 이천이십삼 년부터 뚜렷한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 점 오팔 퍼센트, 지난해 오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이미 연초 재계 신년회에선 오 퍼센트 이상 임금 인상을 선언한 기업이 잇따랐는데요. 처음에 말씀드린 패스트 리테일링, 미쓰이 스미토모 은행 등이 대표적입니다. 일본의 임금 인상 움직임은 일본은행의 기준금리 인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본은행은 지난달 기준금리를 연 영 점 이오 퍼센트에서 연 영 점 오 퍼센트로 인상했는데요. 금리 인상은 지난해 칠월 이후 육 개월 만입니다. 지난해 삼월 마이너스 금리를 해제한 이후 세 번째죠.
일본은행은 기준금리 인상 판단 때 임금과 물가의 선순환을 중시해왔습니다. 올해 춘계 노사 교섭 결과는 삼월에 나올 예정이지만 제대로 된 임금 인상이 될 것이라는 게 일본은행 내부 관측입니다. 실제로 우에다 가즈오 일본은행 총재는 기자회견에서 올해 춘계 노사교섭에서 작년에 이어 제대로 된 임금 인상을 한다는 목소리가 많이 들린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경제와 물가가 전망한 대로 움직이면 계속 금리를 인상하고 금융 완화 정도를 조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구보타 마사유키 라쿠텐 증권 수석 strategist는 임금 인상이 물가 상승으로 이어지고 다시 금리 인상으로 이어지는 적당한 밸런스로 진행되는 것이 바람직하다며 올해는 플러스 실질임금이 정착될 것이라고 기대한다고 논평했습니다. 일본의 임금 인상 물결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이상 한경 글로벌마켓 도쿄나우 김일규 특파원이었습니다.